요한복음 6장 60절부터 71절, 이번 주부터 몇 주 동안 계속 우리가 말씀을 연구해 볼 말씀입니다. 60절입니다. 요한복음 60절, 6장 60절부터 71절까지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60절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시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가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아멘. 우리가 몇 주 동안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60절부터 71절까지 총 주제 말씀을 드린다면 말씀 중심의 생활이죠. 오늘 말씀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부흥의 잣대는 진리의 말씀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흥의 잣대는 진리의 말씀.
오늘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 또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으로 요한복음 6장은 시작됩니다. 오병이어는 대단한 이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요한복음 6장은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을 다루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6장은 오병이어로 시작해서 이상한 방향으로 결론이 나버립니다.
66절을 보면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 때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었죠. 이 오병이어로 남자만 5,000명이 먹었습니다. 아이들과 여자까지 한다면 거의 한 2만 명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끝난 다음에 사람들이 다 떠나버렸어요. 오늘 이적으로 시작했는데 이상하게도 소수의 제자 몇 명만 남고 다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끝을 맺습니다. 예수님의 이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모았는데 마지막에는 이 실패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많은 무리가 모이고 놀람과 열정이 있었지만 나중에는 다 떠나버리고요. 떠나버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특이한 현상이 있었던 것일까요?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이런 경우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교회들이 모였다가 떠나버리는 이 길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까? 이 물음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전체 맥락을 통해서 볼 때 교회가 걸어야 할 길이 무엇이고 참 신앙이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교회의 부흥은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 깨달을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전체 본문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주목해야 할 사실은 사람 숫자가 참 진리를 말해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람 숫자가 참 진리를 말해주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이 이적을 행하고 사람들의 마음에 위로가 되는 말씀을 증거하셨을 때에는 많은 무리가 몰려왔습니다. 많은 무리가 몰려오고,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구체적으로 기독교의 핵심이 되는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물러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반적인 증거가 있을 때에는 부흥이 일어났는데 진리의 핵심을 말했더니 다 흩어졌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교회가 조심해야 할 한 가지 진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수가 줄어든다고 해서 진리 선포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흩어진다고 할지라도 진리의 말씀만은 증거되어져야 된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증거돼야 됩니다.
아멘.
그러므로 교회는 숫자로 정당성을 주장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진리 선포로서 정당성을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숫자로 교회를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람이 교회 많이 모이면 아, 이 교회가 잘 되는 교회라고 생각하고 정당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진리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착각이고 오류일 수 있고 기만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까? 6장 2절 말씀을 보면 표적 때문에 모였다고 합니다. 왜 모였다고요? 표적 보려고, 기적 보려고, 이적 때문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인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봄이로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각종 질병 걸린 사람들을 고치시니까 그것들을 바라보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지금도 신유 집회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제가 여러분 그 축농증을 고치고 무좀을 고치고 피부병을 내가 고친다고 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 올까요? 안 올까요?
올 거예요.
전국에서 소문이 나가지고 아주 피부병 걸린 사람, 무좀 걸린 사람, 축농증 있는 사람 다 몰릴 것입니다. 아마도 각양각색 질병이 있는 사람들이 다 모일 거예요. 지금도 어떤 이상한 목사님이 체육관에서 병을 고친다고, 병자들을 고친다고 신유 집회를 벌이고 있죠. 아마도 그런 집회는 우리 교회에 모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집회에 갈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병 고침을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모인 까닭이 또 무엇입니까? 왜 모였습니까? 6장 26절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많은 떡과 생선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사람들이 벌떼같이 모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 건강해지고 출세하고 만사형통한다는 이 번영의 복음을 주장하고 하면 된다는 적극적인 사고를 외치면 사람들이 모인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체질에 딱 들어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주제는 모든 사람을 열광케 합니다. 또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10년 전만 해도 많은 목사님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꽁 잡는 것이 매다. 어떻게든 많이 모이면 그것이 진리이지 앞뒤 재면서 왜 따지느냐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모이면 모이는 것이 성공이고 척도라고 이렇게 말하는 목사님들도 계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시대가 있었던 거예요. 과연 사람이 모이면 그 목사가 훌륭하고 진리가 살아있고 그렇습니까? 사람이 안 모이면 목사님이 설교를 못하고 진리가 없고 정당성이 없습니까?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당시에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니까 사람들이 점점 몰려들었습니다.
자기의 관심사를 주님께서 역사하셨더니 모였어요. 그러는데 그 모임 무리에게 예수님이 기독교 핵심을 증거했더니 이젠 뿔뿔이 다 흩어집니다. 뭐 때문에 모여야 됩니까? 교회. 기독교의 핵심, 십자가를 우리가 증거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거 보고 교회 오는 자들이 구원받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아멘.
기적이나 받으려고 병고침이나 얻으려고 교회 나오고 뭔가 관심사가 딴 데 있으면 과연 그것이 진짜 신앙인가? 신앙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우리는 어떤 신앙이 되어야 됩니까? 기독교의 핵심 진리인 십자가를 바라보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하도 십자가를 안 바라보니까 뒤에 십자가 붙여놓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이 먹을 것만 쫓아다니고 병이나 고쳐볼까, 내 삶이 좀만 윤택해볼까 라고 한다면 기독교를 찾지 마십시오. 이단 종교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받는 게 목적이고 천국 가는 게 목적이기에 기독교의 핵심 진리, 예수님이 증거했던 십자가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럴 때 우리가 구원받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왜 예수님께서 그 많은 무리가 모였는데도 불구하고 끝은 없었다. 예수님 제자밖에 남는 사람이 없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정당성이 지금 시대에 지금 잣대로 보면 예수님이 정당합니까? 정당하지 않습니까? 정당하지 않잖아요. 많은 무리가 모였을 때는 와, 예수님 대단하다. 이야 라고 했는데 먹고 난 뒤에 다 돌아가고 핵심 말하니까 다 집에 가버렸어. 뿔뿔이. 그리고 남는 사람은 예수님 제자밖에 없었어요. 그럼 예수님이 정당성이 서요? 안 서요?
안서.
안 서잖아요. 지금 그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많은 무리가 모여들고 많은 성도가 있고 수십만의 성도가 모이는 교회는 파워가 있다고 해요. 정당성이 있다고 해요. 이게 교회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없고 개척교회, 이제 힘든 교회들, 아무리 외쳐도 모이지 않는 이런 교회, 정당성이 있을까요? 이런 시각으로 볼 땐 정당성이 없다고 해요. 이게 교회야? 이래갖고 어디서 신앙생활을 할까? 이렇게 보는 사람들. 바로 이 사람들이죠. 우리는 그래도 먹을 것 때문에 교회 나오지 않고 병이나 고치고 이적이나 바라고 나오지 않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나오는 성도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 천국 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그런 성도가 되어줘야 됩니다.
아멘.
부흥의 잣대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기독교의 핵심 십자가 섰을 때 부흥의 잣대가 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다른 데로 서지 마세요. 다른 것 찾아가지 마세요.
사람은 군중 심리, 사람은 한국 사람 특히 군중 심리를 좋아해요. 안 되는 것도 사람들이 모여서 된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그 중에서 딱 한 사람 일어나서 이거는 아닙니다 라고 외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진리의 말씀에 바로 서세요.
아멘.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합니다.
주여 아멘.
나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십자가를 붙잡고 서겠다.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십자가를 붙잡고 서겠다.
믿습니까?
아멘.
그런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것 가지고 교회 나오지 마세요. 동아리나 모이려고 어디나 가려고 여행이나 가려고 놀러나 가려고 게임이나 하려고 교회 모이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온전히 주님 바라보고 십자가 붙드는 기쁨 충만교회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